제가 되게 흰머리가 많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흰머리가 장난 없죠? 이게 매번 미용실에 가서 뿌리 염색만 하기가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아, 이 흰머리 어떡하면 좋아. 진짜. 옆머리나 정수리 부분에도 흰머리가 전체적으로 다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원래 이런 염색되는 컬러 샴푸를 사용해봤는데 색깔이 바뀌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 많은 흰머리를 바꾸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라즈 새치 커버를 사용해보려고 해요. 이거는 가, 가격도 가격이지만 딱 간편하게 일, 이 분으로 나와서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모발까지 케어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까지 있다는 거. 그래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샤워하기 전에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 장갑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먼저 손에다가 다 짜내주는 거예요. 일제와 이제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. 짜잔! 이거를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섞어준 다음에 두피에다가 그냥 발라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이거를 되게 잘 발라주셔야 되는 게, 어머 어떡해. 여기 다 염색되니까 조심하게 발라주셔야 돼요. 이게 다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오 분 뒤에 헹궈내주시면 돼요. 하나로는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? 일단은 옆에는 잘 안 보이니까 정수리 위주로만 먼저 해줬어요.
이렇게 오 분 동안 방치. 에이, 다 묻었네. 일단은 오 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 분이 지났으니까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헹궈낸 다음에 샴푸까지 한 상태입니다. 여기다가 이 앰플 트리트먼트를 그냥 이렇게 뿌려가지고 사용해주시면 돼요. 워터형이어가지고 아, 사용이 되고 있는지를 모르겠네. 되게 부드러워요. 음. 트리트먼트는 맞네. 와, 머리카락 진짜 겁나 빠진다. 이제 헹궈주고 오겠습니다. 짜잔, 머리까지 다 말리고 왔어요. 생각보다 염색이 잘 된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정수리도 까매졌고 생각보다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물입니다. 이렇게 머릿결이 뻣뻣하지도 않고 이게 트리트먼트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가지고 크게 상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짜잔. 그러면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